3만석 전석 매진, 전 세계 생중계, 태국의 자존심이라 불리던 무대는 단 95분 만에 세계적 망신으로 끝났죠. 그리고 그 참사의 중심엔 바로 제가 있었습니다. 리사만 있으면 성공할 줄 알았던 무대, 그런데 왜 리사는 떠났을까요? 그리고 저는 어떻게 그 실패 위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었을까요? 아무도 몰랐던 그날의 진실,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한때 확신했습니다. 태국의 전통만으로 세계를 감동시킬 수 있다. 북 한 대, 무용수 몇 명, 그리고 제 열정이면 충분하다고 믿었던 사람이 바로 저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 방콕 출신 공연 프로듀서 아난 케마쿤입니다. 이 글을 쓰는 지금 제 마음 한구석엔 여전히 자부심과 부끄러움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 이야기는 성공담보다 더 값진 실패의 기록일지도 모릅니다. 누군가 저처럼 같은 함정에 빠지지 않기를 바라며 조심스레 제 이야기를 풀어보려 합니다. 2021년 9월 그날의 방콕은 유난히 더웠습니다. 하지만 구단거리 중앙사 12층 회의실 안은 한층 더 뜨거웠습니다. 커다란 타원형 테이블을 둘러싸고 앉은 이들은 태국 문화부 장관, 차관, 주요 재계 인사, 방송사 임원들이었습니다. 그 자리에 저 같은 젊은 민간 기획사 대표가 초대된 것만으로도 이례적인 일이었죠. 회의 주제는 단순했습니다. 한류가 전 세계를 흔드는데 왜 태국은 못하는가? 그 질문이 회의실을 가득 메우고 있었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자연스레 제게 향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미 전통과 기술의 융합이라는 타이틀로 여러 차례 언론에 소개된 바 있었으니까요. 몇 해 전 제가 연출한 공연이 있었습니다. 태국 전통 가면춤 수라타니를 홀로그램으로 띄우고 북부의 치앙마이 북춤을 레이저 라이트와 결합해 선보인 무대였죠. 그 영상이 SNS에서 100만 뷰를 넘기며 일약 스타덤에 올랐고 저는 태국 전통의 미래라는 수식어를 달게 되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정부와 재계는 기대를 걸고 있었습니다. 아난이라면 태국판 한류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순간 저는 두려움보다 쾌감이 앞섰습니다. 마치 제가 선택받은 사람인 것처럼 착각했으니까요. 저는 미리 준비해온 노트북을 꺼내들었습니다. 그리고 화면을 테이블 중앙으로 돌려 보여드렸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명은 Siam Beyond Time입니다. 화면 속엔 화려한 영상이 흘러나왔습니다. 태국 전통 궁중 무용수들이 황금빛 사원 앞에서 춤을 추고 웅장한 북소리가 울려 퍼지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배경엔 은은하게 전자비트가 흐르고 있었죠. 하지만 진짜 하이라이트는 따로 있었습니다. 제가 마지막 슬라이드를 넘기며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주요 라인업, 태국 출신 월드스타 블랙핑크 리사. 그 순간 회의실 분위기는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문화부 차관이 자리에서 몸을 앞으로 당기며 물었습니다. 리사 씨 섭외는 확실합니까? 그 질문은 어쩌면 당연했습니다. 세계적인 K-팝 스타인 리사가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다면 성공은 이미 보장된 것이나 다름없었으니까요. 사실 그 순간 제 머릿속에는 수많은 계산이 스쳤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저는 아직 리사 측과 본격적인 협의조차 시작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단지 팬미팅 관련 문의 메일을 보낸 게 전부였지요. 하지만 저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예, 긍정적으로 논의 중입니다. 그 한마디로 모든 것이 결정되었습니다. 30분 후 1억 달러 규모의 정부 민간 합작 펀드가 조성되었고, 저는 총감독 겸 총괄 PD라는 타이틀을 받았습니다. 회의실을 나서는 순간 심장이 터질 듯 뛰었습니다. 방콕의 눅눅한 밤 공기조차 그날만큼은 달콤하게 느껴졌습니다. 이제 태국의 역사를 새로 쓰게 될 거야. 저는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그 후 프로젝트는 숨가쁘게 진행됐습니다. 정부 보조금이 풀리자 방송국, 대기업, 무대 제작사, 음향팀, 의상팀까지 저희 사무실 앞에 줄을 섰습니다. 매일같이 회의가 열렸고 수많은 제안이 쏟아졌습니다. 무용수 손끝 각도를 조금만 낮추면 화면이 더 부드럽게 나옵니다. EDM bassline을 살짝 깔면 글로벌 관객 반응이 좋아질 겁니다. LED 발판을 설치하면 관객 몰입도가 올라갑니다. 하지만 저는 모든 제안을 일축했습니다. 우리는 전통을 훼손하지 않는다. 세계가 태국에 맞춰야 합니다. 그 말이 제 입에서 마치 주문처럼 반복되었습니다. 저는 스스로를 전통의 수호자라 여기며 현대 기술을 장식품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음향 감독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난 씨, 전통 북소리에만 의존하면 해외 관객들이 박진감을 느끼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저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전통 장단만으로 충분합니다. 기계음은 태국의 순수성을 해칩니다. 무대 제작사가 다시 말했습니다. LED 조명을 활용하면 무용수들의 움직임이 더 빛날 겁니다. 현대적 장치는 배경에 숨어야 합니다. 전통이 주인공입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이 논쟁의 연속이었고 결국 몇몇 파트너사들은 프로젝트에서 손을 뗐습니다. 떠나며 남긴 그들의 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전통만 고집하다 보면 현재를 잃어버립니다. 하지만 그때 저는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리사가 무대에 서기만 하면 모두가 내 선택이 옳았다고 인정할 거야. 저는 그렇게 믿었습니다. 2022년 3월 드디어 리사와의 첫 화상회의가 열렸습니다. 화면 속 리사는 환하게 웃으며 태국어로 인사했습니다. 사와디카. 저도 기쁜 마음으로 화답했습니다. 그러나 대화가 진행될수록 분위기는 무거워졌습니다. 무대 도면을 최소 한 달 전에 전달해주세요. 동선 안전 확인도 필요합니다. 리사와 YG팀의 요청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것마저 과잉 요구로 여겼습니다. 우리 무대는 장인들이 손으로 완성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게 회의가 끝났고 저는 협상 성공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돌아보면 그 순간부터 이미 균열이 시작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이후 몇 달 동안 프로젝트는 겉으론 화려해 보였습니다. SNS 팔로워 수는 급격히 늘었고 언론에서는 태국판 K-팝이라며 저를 띄워주었습니다.
저는 매일 언론 인터뷰에 응하며 스스로를 더 높이 쌓아 올렸습니다. 하지만 정작 무대 준비 상황은 텅 빈 껍데기와 같았습니다. 확정된 건 아무것도 없었고 모든 게 느낌대로 감각대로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니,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이미 너무 많은 시선이 저를 향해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마침내 2022년 7월 7일 밤 11시 42분 운명의 메일이 도착했습니다. 아티스트 스케줄 및 안전 문제로 인해 리사의 공연 참여를 취소합니다. 그 순간 제 세상이 멈췄습니다. 숨이 턱 막히고 손끝이 저려왔습니다. 하지만 이미 3만 석의 티켓이 매진되었고 글로벌 스트리밍 계약도 체결된 상태였습니다. 저는 멈춰야 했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돌이킬 수 없는 나락을 향해 발걸음을 옮기고 말았습니다. 2022년 7월 7일 밤 11시 42분. 그 순간을 저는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합니다. 컴퓨터 화면 속 단 한 줄의 문장. 아티스트 스케줄 및 안전 문제로 인해 리사의 공연 참여를 취소합니다. 메일을 읽는데 5초도 걸리지 않았지만 그 짧은 문장이 제게 던진 충격은 말로 다 할 수 없었습니다. 손끝이 얼어붙고 심장이 천천히 가라앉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텅 빈 무대 중앙에 구멍이 생겼다는 사실을 실감했습니다. 리사가 빠진다는 건 단순한 변수가 아니었습니다. 이미 세계가 주목하고 있던 무대, 3만 석 티켓 매진, 글로벌 스트리밍 계약, 정부 공식 행사. 그 모든 게 리사의 이름 위에 세워진 성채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아니, 멈출 용기가 없었습니다. 휴대폰을 들어 SNS에 공지를 올렸습니다. 아티스트 개인 컨디션 문제로 인해 리사 씨의 참여가 어려워졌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몇 분도 지나지 않아 댓글창은 비난으로 뒤덮였습니다. 준비도 안 하고 뭘 한 거냐. 리사 이용해서 티켓 판 거 아니냐. 태국의 망신이다. 저는 휴대폰 전원을 꺼버렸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현실을 외면하고 싶었습니다. 2022년 7월 8일 공연 당일. 무대 뒤편 저는 마치 사형 선고를 기다리는 죄인처럼 서 있었습니다. 리허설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무대는 시간에 쫓기듯 세워졌습니다. 북춤람 팀이 첫 동작을 시작하자 LED 스크린은 검은 화면으로 멈췄습니다. EDM 오케스트라 파트는 베이스가 끊겨 모니터 스피커에서 지직거리는 소음만 흘러나왔습니다. 무대 위 대나무탑은 애초 설계 미흡으로 30도 가까이 기울어져 있었습니다. 관객석에서는 여전히 리사의 이름을 연호하는 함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하지만 무대 뒤에서 저는 모니터 화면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모든 소리가 멀게만 들렸습니다. 3시간짜리 공연은 95분 만에 막을 내렸습니다. 조명이 꺼진 무대 위에는 멍하니 서 있는 배우들 그리고 뒤엉킨 장비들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때 누군가 제 옷자락을 잡아당겼습니다. 고개를 돌리니 작은 여자아이 하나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삼디카 리사 언니는 왜 안 왔어요? 공연이 왜 이렇게 됐어요? 그 질문 앞에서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목구멍이 꽉 막힌 채 아이의 눈을 제대로 쳐다볼 수도 없었습니다. 뒤에서는 음향 팀장의 깊은 한숨, 무용 감독의 허탈한 웃음, 스태프들이 장비를 정리하는 무거운 소리만이 들려왔습니다. 그 소음 속에서 저는 제 자존심이 산산이 부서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신문 일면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사이엠 비욘드 타임, 전통만 남기고 황망이 막 내려. 투자사들은 손해배상을 검토하겠다고 했고, 문화부는 민간 주관 프로젝트라며 책임을 저에게 돌렸습니다. 그 누구도 저를 두둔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하루아침에 무너진 무대 위에 홀로 남겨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며칠 동안 저는 방콕 집 안에 틀어박혔습니다. 커튼을 닫고 휴대전화도 꺼둔 채 세상과 단절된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귀를 막아도 인터넷 기사 제목들이 창문 틈새로 스며드는 매연처럼 제 귀를 때렸습니다. 전통만 외치다 현대를 잃은 무대, 리사 불참 사태, 준비 없는 자의 자충수, 오만이 부른 참사. 그날 밤 저는 거울 앞에 앉아 종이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제 이름을 또박또박 적었습니다. 아난 케마쿤. 그 옆에 떨리는 손으로 한 단어를 더 적었습니다. 실패. 하지만 종이를 구기려던 순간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 그 질문은 단순히 무대를 망쳤다는 후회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왜 이렇게 되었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답을 찾기 위해 저는 결심했습니다. K-팝의 심장부로 가자. 태국판 K-팝을 만들겠다던 사람이 정작 K-팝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모르고 있었다는 사실을 이제야 깨달은 것입니다. 며칠 뒤 저는 한국행 비행기 티켓을 끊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이라 생각했지만 이륙 직전 메모장에 적은 문장은 분명 절박함이었습니다. K-팝이 가진 건 기술이 아니라 사람과 시스템이다. 그걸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가슴으로 느끼고 돌아가지 못하면 다시는 무대를 만들지 않겠다. 그렇게 비행기는 한밤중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질서 정연한 게이트, 안내판, 그리고 어서 오십시오라는 평범한 인사까지도 제게는 낯선 충격이었습니다. 서비스도 하나의 공연이구나. 그 작은 깨달음이 제 변화의 시작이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YG 연습실을 찾았습니다. 블랙핑크를 배출한 그 이름 뒤에 숨겨진 비밀이 궁금했지만 솔직히 말해 화려한 로비와 첨단 장비를 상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을 열자마자 느껴진 건 땀냄새였습니다. 거울 앞에서 연습생들이 똑같은 각도로 팔을 뻗고 같은 박자로 발을 내딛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곳은 화려함이 아니라 철저한 준비와 시스템 위에 세워진 무대구나. 트레이너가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이 친구들은 매일 12시간씩 연습합니다. 중요한 건 시간이 아니라 피드백이에요. 그는 태블릿을 들어 연습 영상을 보여주었고 AI가 어깨 각도와 무릎 꺾임을 빨간 선으로 표시해 주었습니다. 예술도 과학이 필요합니다. 그 말이 제 가슴을 깊게 파고들었습니다. 저는 그제야 태국 공연 당시 느낌대로 조립하라고 지시했던 제 모습이 얼마나 무책임했는지를 깨달았습니다. 그 후 일주일 동안 저는 5개의 기획사를 돌며 24번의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회의마다 초단위 일정, 데이터 기반의 결정, 그리고 철저한 팀워크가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체계적이었지만 그 안엔 창의성과 열정도 살아 숨쉬고 있었습니다. 전통과 현대는 함께 갈 수 없다고 믿었던 제 고정관념이 하루하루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귀국 전날 저는 서울 인사동 골목에서 우연히 전통 한지 공방을 들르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할머니 두 분이 손으로 한지를 뜨고 계셨습니다. 실수로 삼각대를 넘어뜨려 물이 쏟아졌을 때 당황한 저에게 할머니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괜찮아요. 물은 또 길어오면 되지요. 대신 다음엔 조금 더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그 한마디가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저는 빠르게, 크게, 화려하게만 달렸습니다. 전통을 지키겠다며 오히려 장인들에게도 서두르라고 재촉했던 사람. 그게 바로 저였습니다. 그날 밤 저는 메모장을 다시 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다짐했습니다. 다시 시작하자. 이번엔 겸손으로. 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또다시 메모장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과거처럼 막연한 열정이나 야망을 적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주 구체적인 단어들을 한 줄 한 줄 적어나갔습니다. 전통장인 보호 시스템, 데이터 기반 무대 설계, 협업 문화 가이드, 그리고 마지막 줄에 떨리는 손으로 적었습니다. 겸손. 그렇게 저는 다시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감독이라는 이름 뒤에 숨지 않고 스스로를 조정자라 부르기로 했습니다. 이번엔 혼자가 아닌 진짜 팀과 함께. 새 프로젝트의 이름은 시암펄스. 태국 북부 란나 왕조의 전통북 통북의 리듬을 현대 일렉트로닉 사운드와 결합한 무대였습니다. 무용은 태국 전통극 라콘차를 기본으로 하되 K-팝 스타일의 군무 포메이션을 접목했지요. 무엇보다 특별했던 건 이번 무대가 태국과 한국의 연합 제작진으로 꾸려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장인, 무용수, 기술자, 음향감독, 조명팀까지 국적을 넘어선 협업이 시작된 것입니다. 하지만 시작부터 쉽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난관은 북이었습니다. 통북 장인 피창 어르신은 연습 첫날부터 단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무대 바깥 통나무 울림통으로 소리를 키워야지 마이크 따윈 필요 없음오. 반면 한국 음향감독 양지호님은 주파수를 조율하지 않으면 EDM과 북 소리가 섞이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베이스 주파수를 스피커로 쏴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북 소리가 관객 귀에서 사라집니다. 예전 같았으면 저는 장인의 손을 들어줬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고 있었습니다. 전통만 내세우는 순간 또다시 무대가 무너질 것이라는 사실을. 그래서 저는 두 사람을 같은 테이블에 앉히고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어르신, 이번 무대는 해외 스트리밍도 함께 진행됩니다. 관객들이 핸드폰 스피커로 들을 때도 북의 순수함이 그대로 전달돼야 합니다. 대신 북 표면엔 절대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마이크 스탠드도 목재로 맞춤 제작하겠습니다. 양 감독도 바로 데이터 시트를 펼쳤습니다. 현재 북 자체 음압은 65dB, EDM 파트는 97dB까지 올라갑니다. 마이크 위치를 15cm 위로 조정하면 북 특유의 울림이 더 살아납니다.
피창 어르신은 한참을 침묵하시다가 북죽을 손끝으로 두드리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여러분 말대로 해봅시다. 대신 내 귀로 직접 확인하겠소. 그 순간 저는 속으로 외쳤습니다. 감정이 아닌 목표로 논쟁하는 법. 바로 이거야. 두 번째 위기는 무대 장치였습니다. 라콘차 무용수들은 특유의 하늘걸음을 밟는데 발뒤꿈치를 들고 엄지발가락에 체중을 싣는 동작이 많습니다. 그런데 바닥 LED 패널이 얇은 강화 유리라 파손 위험이 컸습니다. LED 팀장은 보강 패널을 덧대자고 했지만 무용 감독 소냐 씨는 미끄러짐을 걱정했습니다. 춤은 발끝에서 시작되는데 미끄러지면 모든 게 무너집니다. 저는 즉시 디자인팀과 안전팀을 불러 즉석 태스크포스를 꾸렸습니다. 밤샘 회의 끝에 뜻밖에도 해결책을 찾아낸 건 의상팀 막내였습니다. 영국 발레단 투어 때 봤던 기술인데요. 나노 코팅 액체로 미끄럼 계수를 조절할 수 있어요. 양국 엔지니어들이 힘을 합쳐 샘플을 공수했고 테스트 결과는 성공적이었습니다. 회의록 첫 줄에 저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전통은 가능성을, 기술은 근거를 가져온다. 그 둘의 만남이 혁신이다. 하지만 진짜 위기는 공연 3일 전 갑작스럽게 찾아왔습니다. 메인 보컬 뿌이가 급성 후두염 진단을 받은 것입니다. 그가 부를 예정이던 곡은 태국 전통 선율과 한국어 랩이 어우러진 킬링 파트. 목소리가 없다면 무대 전체가 무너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과거의 저였다면 아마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컨디션을 무시하고 무대에 올라가라. 혹은 전통을 훼손할 수 없다며 보이스 이펙트를 거부했겠지요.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저는 팀원 전원을 소집해 말했습니다. 뿌이의 회복엔 최소 3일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공연은 이틀 남았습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결정하겠습니다. 순간 회의실이 고요해졌습니다. 그리고 한국 보컬 디렉터 윤지훈 씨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라이브를 고집하면 위험합니다. 그렇다고 립싱크를 쓰면 프로젝트의 신뢰가 흔들립니다. 그때 AR팀 엔지니어가 손을 들었습니다. 기존 가이드 녹음을 3D voice 샘플로 분해해뒀습니다. Real-time vocoder를 이용해 코러스 파트를 채우고 메인 멜로디는 뿌이가 가성으로 일부만 부르면 어떨까요? 관객은 라이브를 듣지만 성대 부담은 최소화됩니다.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피창 어르신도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옛 음악도 여러 목소리로 화답하듯 기술도 목소리라 생각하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짜 협업이란 이런 것이구나. 리허설 전날 무대 위에 통북 13대, EDM 콘솔, 바닥 LED가 동시에 켜졌습니다. 조명이 내려앉고 피창 어르신이 첫 박을 쳤을 때 전율이 온몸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북의 저음이 바닥을 울리고 EDM 사운드가 천장을 때렸지만 두 소리는 서로를 덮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완벽하게 어우러졌습니다. 모니터에 뜬 SPL 그래프, 한 줄은 북, 한 줄은 EDM, 두 선이 정상에서 겹치며 아름다운 곡선을 그렸습니다. 저는 양 감독에게 속삭였습니다. 이 곡 제목을 Two Mountains로 바꾸는 게 어떻습니까?
태국 북과 한국 비트가 두 산처럼 마주보는 모습이니까요. 양 감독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러시죠, 감독님. 잊고 지냈던 그 호칭이 다시 돌아온 순간 저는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리허설이 끝난 뒤 저는 텅 빈 무대 위에 홀로 섰습니다. 1200석의 객석을 바라보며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이번엔 정말 팀을 지켰는가? 내 욕심이 또다시 무대를 무너뜨리진 않을까? 그때 뒤에서 피창 어르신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감독 양반, 내 북이 저렇게 울린 건 처음이요. 고맙소. 곧이어 양 감독, 소냐, AR 엔지니어, 보컬 뿌이, LED팀 막내까지 하나둘 제 옆에 섰습니다. 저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진짜 팀과 함께 있다는 사실이 그 어떤 성공보다도 값졌습니다. 내일 무대는 여러분 이름으로 올리겠습니다. 박수 받을 자격은 제가 아니라 여러분입니다. 그 말에 뿌이가 웃으며 외쳤습니다. 감독님, 저희도 감독님 이름으로 무대를 만든 거예요. 내일 다 같이 박수 받읍시다. 이제 남은 건 무대 위에서 증명하는 일뿐이었습니다. 전통과 현대, 태국과 한국, 그리고 사람과 사람이 어떻게 하나가 되는지를요. 2022년 9월 15일 방콕 시암 예술센터. 객석의 조명이 서서히 꺼지고 무대는 정적에 잠겼습니다. 그 숨막히는 고요 속에서 피창 어르신의 첫 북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둥. 순간 바닥이 진동하며 관객의 심장을 두드렸습니다. 세 번째 북소리가 터질 때 LED 패널 위로 황금빛 태국 사원이 별빛처럼 떠올랐고 한국의 비트가 객석을 관통했습니다. 무용수들이 하늘걸음을 밟을 때마다 바닥이 파도처럼 일렁였고 그 파동은 북의 울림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객석 1층, 3층, 그리고 온라인 스트리밍 채팅창까지. 와우. สวย. 대박. 환호가 폭발적으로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무대 중앙에 선 보컬 뿌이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전통 선율이 그녀의 입술 사이로 흘러나왔고 보코더가 잔잔히 뿌이의 옛 음색을 더해주었습니다. 가상의 3D 코러스가 그녀를 감싸며 마치 만다라처럼 공간을 채웠습니다. 그 노래가 끝났을 때 무대 위엔 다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2초, 3초, 그리고 폭발하듯 터진 환호성. 저는 무대 뒤에서 그 소리를 들으며 두 눈가를 적셨습니다. 과거의 실패는 기억 속 저편으로 사라지고 지금 이 순간 전통과 현대가 손을 맞잡고 있는 무대가 눈앞에 펼쳐져 있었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 객석 조명이 켜지자 피창 어르신과 양 감독이 동시에 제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감독 양반, 내 북이 이렇게 울린 건 처음이요. 이게 바로 우리가 함께 만든 소리죠. 저는 두 손을 높이 들어 박수를 팀원들에게 돌렸습니다. 그날 밤 공연장을 나서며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구름 사이로 보인 달빛 아래서 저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이제야 진짜 전환점을 넘었군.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다음 날 아침 호텔 창문을 열자 왓프라깨우에서 울려 퍼지는 새벽 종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잔잔한 종소리 사이로 어젯밤 관객들의 환호가 다시 귀를 울렸습니다. 저는 더 이상 두렵지 않았습니다. 실패를 겪어봤기에 이제 어떻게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책상 위에 놓인 작은 북편 조각을 바라보며 다짐했습니다. 이 무게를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며칠 뒤 태국 언론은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북과 비트의 기적, 태국과 한국 협업 성공 사례. SNS에는 두 나라 국기가 능선처럼 이어진 팬아트가 확산되었고 공연 하이라이트 영상은 하루 만에 조회수 100만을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축배를 들기보다 팀원들을 불러 작은 회의실에 모았습니다. 이번 성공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과정을 체계로 남기는 것입니다. 화이트보드에 저는 세 글자를 적었습니다. 교육, 데이터, 네트워크. 우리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태국과 한국, 더 나아가 동남아 전통 예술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 프로젝트의 이름은 바로 투마운트 어랩. 6개월 후 방콕 외곽에 작은 캠퍼스가 세워졌습니다. 안무 스튜디오, 북 공방, XR 연습실, 소리 데이터 분석실까지. 그곳은 더 이상 저 혼자의 꿈이 아닌 모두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첫 수업날, 북 장인이 세 번 북을 치자 엔지니어가 그 소리를 고해상도로 녹음하고 학생들이 EDM drop에 맞는 파형을 합성했습니다. 피창 어르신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내 북이 컴퓨터 속에서도 춤을 추는구려. 그 말에 교실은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저는 조용히 그 모습을 바라보며 메모장에 적었습니다. 다음 곡 제목 Dance of the Pulse. 태국의 북과 한국의 비트가 전 세계 관객의 가슴을 다시 뛰게 하기를. 어느 늦은 오후 공방 앞에서 피창 어르신과 차를 마시고 있을 때였습니다. 해질 무렵 어르신이 슬그머니 물으셨습니다. 아난, 왜 아직도 공연장 대신 이곳 공방에서 땀 흘리고 있나? 이미 성공한 사람 아니었나? 저는 주머니에서 작은 북편을 꺼내 보이며 대답했습니다. 이게 무겁습니다, 어르신. 제가 만든 시스템이 튼튼해질 때까지는 여기 남아 있어야 해요. 어르신은 미소 지으며 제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그 무게는 자네 혼자 들라고 있는 게 아니요. 두 산을 잇는 길이라면 우리 모두가 함께 져야지. 그 순간 저는 저 멀리 겹쳐진 산의 실루엣을 떠올렸습니다. 아직 완성되지 않은 길, 그 길 위에 남겨진 북편 조각들과 LED 파편, 그리고 함께 걷는 사람들의 발자국. 저는 더 이상 전통을 세계에 알리는 일이 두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는 압니다. 전통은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내일을 여는 열쇠라는 것을, 그리고 그 열쇠를 돌리는 힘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일 때 비로소 생긴다는 것을요. 여러분, 제 이야기가 조금은 길었습니다. 하지만 혹시 이 사연 속에서 여러분도 하나의 깨달음을 얻으셨다면 그건 아마 이 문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통은 박제가 아니라 내일을 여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그 열쇠는 협업과 겸손이라는 손으로 돌려야만 열립니다. 이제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당신의 전통과 혁신은 어떻게 만나고 있나요? 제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그리고 태국의 북소리와 한국의 비트가 이어준 이 길 위에서 언젠가 여러분과도 같은 맥박으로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